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공공대학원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의 한재광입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우리 2020년도 2학기 신입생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또 환영합니다. 많이 안타깝네요. 우리 코로나 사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대면으로 만나서 같이 소개도 하고 우리 학과 소개도 하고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도 같이 이야기 한 시간을 가졌을 텐데 뭐 이렇게 많이 아쉽지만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우리 공공대학원 입학하시면은 어떤 생활하시게 될지, 또 뭘 공부하시게 될지 모두가 하나하나 다 궁금하실 텐데 오늘 직접 만나지 못하지만 제가 화면으로나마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는 공공대학원 내에 있는 여러 과 중에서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또 국제개발협력을 같이 공부하는 그런 과입니다. 먼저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 내에는 글로벌 거버넌스 전공과 또 국제개발협력 트랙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글로벌 거버넌스 전공은 지구화의 전개와 함께 급변하는 세계에 대응하고 21세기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국민국가 중심의 인식틀을 벗어나 글로벌 거버넌스 관점에서 세계를 조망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전공은 글로벌 거버넌스의 이론과 실제, 글로벌 아젠다에 대한 다각적이고 비판적인 연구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학부 때 전공이 다양하실 텐데요. 아마 글로벌 거버넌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공부해 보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 들어오시면 이따 또 과목을 소개해 드리겠지만 지금 방금 제가 읽어드린 내용처럼 이 국제사회에서, 지구촌 사회에서 우리 국민 국가에서 좀 벗어나서 유엔이라든지 또 시민사회라든지 NGO 이런 다양한 주체들이 어떻게 이 국제사회에서 글로벌 거버넌스 관점에서 서로 역할을 하고 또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론과 실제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 국제개발협력 트랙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 내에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졸업하실 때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국제개발협력 트랙을 선택하시게 되면 국제개발학 석사 학위를 받게 되세요. 뭐 그렇다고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만 듣는 과목이 따로 있고 국제개발협력 트랙만 따로 듣는 과목이 이렇게 나눠진 것은 아니고요. 여러 과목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고 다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국제개발학 석사과정은요, 국제개발협력에 대한 이론적, 실천적 지식을 가진 국제개발협력 활동가와 연구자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 트랙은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가 제공하고 있는 국제관계, 국제기구, 인권과 환경 등에 대한 강좌와 시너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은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서 전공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런 국제관계, 국제기구, 뭐 인권, 또 뭐 시민사회 이런 내용들이고요. 국제개발협력 트랙에서는 국제개발에 관련된 과목을 제시하는데 이 두 가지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지구 사회, 시민사회를 이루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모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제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먼저 공공대학원에 입학하는 모든 학생들은 공공성으로 초대라는 공통 필수 과목을 듣게 됩니다. 보통 이건 1학기나 2학기에 듣는데요. 이 과목은 우리 공공대학원 내에 있는 글로벌 거버넌스학과, 시민사회 NGO학과, 또 정책학과, 사회복지학과, 또 간호행정학과나 또 병원 의료 관련 쪽 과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과목들이 하나의 주제로 모입니다. 공공성 이런 주제로 모이는데, 그래서 한 학기 동안 들으실 때 각 과의 교수님들이 이제 팀 티칭이라고 그러죠. 한 두 강씩 이렇게 강의를 하시면서 다양한 그런 전공에서 어떻게 공공성을 추구하고 공공성의 어떤 내용을 있는지 같이 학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서는 크게 전공 필수와 전공 선택이 있는데요. 앞에 말씀드렸지만 글로벌 거버넌스 전공과 국제개발협력 트랙이 있는데 크게 이건 뭐고 이건 뭐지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이 두 전공의 모든 과목을 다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 필수는 NGO와 글로벌 거버넌스, 국제개발협력의 이해, 세계 질서와 지구 시민사회 세 과목에 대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해서 꼭 들으셔야 됩니다. 전공 선택은요, 이 많은 과목들이 있는데 이 과목들 중에서요, 여러분이 매 학기마다 화요일 날 두 과목, 수요일 날 두 과목, 네 과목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4학기 동안 16과목을 들으시겠죠? 마지막에 5학기 때 논문을 쓰실 분들은 논문을 쓰시면 되고, 논문을 쓰지 않으실 분들은 또 몇 과목을 선택해서 세 과목을 선택해서 이 수업을 들으면 이제 졸업을 하시게 됩니다. 전공 선택은 첫 번째 개발론이 있고요. 개발의 정치경제학, 개발협력 세미나, 보건과 국제개발, 교육과 국제개발, 보건과 국제개발, 국제개발협력 프로젝트 기획과 성과관리, 개발평가의 이론과 실습, 글로벌 NGO 사례 연구, NGO와 국제기구, NGO와 인권, 시민사회와 개발협력, 인권과 개발, 인권 이론과 실제, 젠더와 개발, 다문화와 이주, 민주주의와 글로벌 거버넌스, 지속가능 발전과 국제개발, 인도적 지원과 국제개발 협력, 북한 개발협력, 사회적 경제와 개발, 논문 연구 설계, 논문 연구 방법론, 굉장히 많은 과목이 있죠. 이 중에서 보시면은 국제개발에 좀 딱 초점이 맞춰진 개발론, 개발협력 세미나, 교육과 국제개발, 이런 과목들이 있고요. 교육과 국제개발, 보건과 국제개발은 하나의 이제 주제, 섹터에 대한 거죠. 그리고 이 국제개발 프로젝트 기획 성과관리, 평가 이론과 실습은 기획과 평가에 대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 과목을 먼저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 과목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예, 그 외에는 이제 이런 과목들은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에 관련된 과목들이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여러 가지 젠더와 개발, 뭐 지속 가능 발전과 국제개발, 인도적 지원 이런 식으로 국제개발에 각각 주제별 과목들이 있습니다. 또 최근에 개설된 북한 개발협력, 사회적 경제와 개발 이런 과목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목들을 다 보시고 1학기, 2학기마다 개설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 싶은 과목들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논문 관련된 과목도 있습니다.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 공공대학원에 들어오셔서 난 논문을 쓰고 졸업하겠다는 학생분들은 이 두 과목이 매 학기 개설이 되니까 주로 3, 4학기 때부터 이런 과목을 들으시면서 논문을 구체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소개를 드렸지만 여전히 많이 궁금하시죠? 저희가 제가 이제 신입생 여러분께 권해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 중에는 학부 때 학부를 마쳐 바로 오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많은 경우 이제 직장을 현재 다니시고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직장 중에 국제개발협력 관련된 NGO나 공공기관에 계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국제개발협력이 아니지만 또 다른 시민사회단체나 그런 비영리단체 혹은 뭐 영리단체, 공공기관에 계신 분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혹은 해외 봉사단을 다녀오시거나 또 직장을 잠깐 쉬시고 새로운 일을 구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많은 이제 다양한 분들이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서 글로벌 거버넌스와 국제개발협력 공부하시는데요. 서로 많이 좀 만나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좀 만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학기가 시작하면 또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하게 되니까 많이 만나서 다른 이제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 선배님들 통해서 또 미리 공부하신 분들 통해서 어떤 과목이 좋은지, 또 장차 진로를 결정할 때 어떤 이 과목들 선택하면 도움이 될지를 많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둘째로 우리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는 좋은 교수님들이 많으십니다. 또 현장에 국제개발협력 같은 경우는 현장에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수업을 들으실 때 수업만 듣고 이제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강의하시는 선생님들께 많이 질문도 하시고 상담도 받으시면 굉장히 풍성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코로나19 때문에 서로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소개를 드리고 또 실제로 수업을 하게 되면은 서로 만나서 많이 공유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교류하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경희대학교 공공대학원 글로벌 거버넌스 학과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너무 환영하고요. 또 축하드립니다. 얼른 만나서 같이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